셀리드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24일 셀리드의 핵심 주가 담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 약간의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저는 전혀 걱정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얼마나 크게 가려고 이렇게 시간을 끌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벌써부터 보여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이 셀리드를 통해서 수익을 크게 보는 상황을요. 자, 제가 왜 이렇게 확고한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요. 한 번 또 크게 먹었던 주식이기도 해요. 우리 방송 이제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보이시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매수 신호가 뜰 때 저도 매수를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매수를 들어가요. 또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뜨면 함께 매도를 하는데 한번 크게 먹었어요, 이때. 그죠? 이때 1,000만 원 버셨던 분들도 있고 이게 이렇게 급등할지 몰랐는데 정말 대단하다 이런 말씀도 많이 들었었는데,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매수를 하고 조정이 나오니까 당연히 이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한 건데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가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 봐야 될 건요, 당장의 하락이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를 보도록 만들어요, 세력은. 당장의 마이너스 계좌, 당장의 주가, 당장의 하락세, 이것만 보게 만들어요. 반대로 한번 우리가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 셀리드 기본적으로 정말 크게 급등이 한번 나올 건데 반드시 속전속결로 대응을 해야 되는 주식인 건 맞아요. 그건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어떤 걸 역으로 생각을 해볼 거냐면요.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것만 보면은 셀리드란 주식이 올라갈 게 보일까요? 여기만 보고 있으면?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릴까요? 여기까지 볼게요. 모르죠. 이런 상황이라면요. 이런 상황이라면 맞나요? 물론 이제 주식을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중장기 이평선 때리기라고 매매 기법이 또 하나 있는데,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단기 이평선과 중장기 이평선의 이격도가 좀 있으면요, 보통 이런 돌파 상승을 노리고 돌파 매매를 좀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먹을 구간이 좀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으로 초보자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보면은 이제 매수 신호가 뜨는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급등이 나오는데 똑같은 거예요. 급등이 나오고 나니까 앞으로도 더 가겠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요, 당장 떨어지고 있는 주식, 지금 여기만 보고 있으니까 두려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를 보지 마시고요, 크게 보세요. 왜 도대체 여기에서 이런 급등이 나왔을까? 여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지금 셀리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방송을 하면요, 뾰족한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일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한데요. 여러분이 우리 방송 보시면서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시면요, 저 상남이 여러분 한 명이라도 이 영상을 100명이 본다라고 했을 때 단 한 분이라도 저를 통해서 셀리드 수익 볼 수 있게 열심히 이끌어 드릴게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중요한 이유는요, 간단해요. 여기는 매집이에요. 세력들이 원하는 대로 주가를 움직이기 위해서는요, 주가를 운전한다 그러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상승시키고 하락시키고 이런 과정으로 들어가려면요, 매집을 해야 돼요. 그럼 기본적으로 세력들도 판단을 하는 게 어디에 물량이 많이 있지? 라는 질문을 해요. 당연히 크게 급등이 나왔을 여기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죠. 거래대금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 최대 매물대를 만났어요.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저항이라는 게 강하게 나오겠죠. 맞나요? 개인 투자자들이 물렸던 주식을 본전에 매도하기 때문이에요. 맞나요? 그러면 이 주가를 올렸던 세력들은요, 왜 이 매물대를 만났을까요? 저항이 강하게 나오고 본전에 매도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고 지금이라도 이 손실이라도 매도하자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말이죠. 매집을 해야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세력이 매집을 할 때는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고 주가 상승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올리고 싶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매집을 하니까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주가가 매집을 하다 보면 올라가니까 최대 매물대를 만난 거예요. 최대 매물대를 만날 걸 알면서도 매집을 했다라는 이야기와 귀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주식 안 끝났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5월 28일에 만들어진 윗꼬리는 기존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세, 아랫꼬리는 세력의 매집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저점 공략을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매수 신호가 뜰 거예요. 이번에 매수 신호가 뜨고 약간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저는 반드시 이 주식으로 수익을 낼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을 보시는 셀리드 주주분들은요, 반드시 좋아요를 누르세요. 그리고 반드시 수익을 위해서요, 저와 함께 물타기에 들어갑시다. 물타기를 할 수 없는 여유가 없더라도 괜찮아요. 셀리드란 주식이 급등을 하게 될 것이고 9,910원을 반드시 돌파를 하게 될 건데 본전에 매도하면 안 되겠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르세요. 구독을 눌렀다면 우리 채널의 성장을 도와주시는 감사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수익 하나만큼 챙겨드릴게요. 구독 누르셨다면 010-7371-7454 여기로 종목명 셀리드라고 저한테 남기세요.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과거의 흐름도 좀 보여드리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이를테면 잘 매수를 했어요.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데 내가 100만원, 500만원, 뭐 2천만원 크게 먹을 수 있는 주식인데 10만원, 20만원 적게 먹고 나가는 경우가 있죠. 맞아요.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장중에 흔들림도 나오고 더 못 갈 것 같은데 여러 가지의 판단들이 겹치면서 더 비싸게 팔 수 있는데도 중간에 매도를 하는 선택을 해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면은 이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최대한 비싸게 팔 수 있게 제가 이끌어 드릴 거고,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매수를 하면 안 되는 자리인데 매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잡자마자 큰 하락이 나와서 내가 그동안 벌었던 이런 수익이 송두리째 날아가는 이런 상황도 있을 텐데요. 저와 함께 하시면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셀리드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 열심히 오늘도 방송하는 거예요. 말씀을 드렸죠. 100명 중에 1명이라도요. 이 영상을 보고 저와 함께 하신다면요. 수익이 날 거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으로 저도 영상을 찍고 있어요. 더불어 이 셀리드의 주가가 이제는 최저점을 나타낼 건데 그 최저점을 맞춰낸 사람이라면 앞으로 우리 채널 더 성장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우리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보자라는 이야기예요. 셀리드 반드시 구독 누르시고 제게 문자 남겨서요. 최저점에서 등장하는 매수 신호와 급등할 때 만나는 매도 신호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셀리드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